안녕하세요. 베트남의 살일났다입니다. 오늘은 12월 7일입니다. 오늘 토요일 저희 직원 결혼식이 있어서 결혼식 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제가 준비하기보다는 저는 운전을, 그러니까 운전기사 역할을 하고 태워다 주는 것만 하고, 저희 여직원들, 베트남 여직원들 지금 치장이라고 해야 되나? 꾸미고 있습니다. 보통 베트남은 결혼식장이나 파티 같은 거를 할 때는 여성분들이 엄청 많이 꾸미고 갑니다. 오늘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또 재밌게 결혼식 하는 모습을 담아보겠습니다. 같이 함께 다 보시죠. 에이미?
Ngã ba rồi. Ồ, anh ơi, anh hỏi, để hỏi đường anh ơi. Xem là đi thẳng hay rẽ
Đường xấu thế.
À, anh ơi cho em hỏi chùa Dạo Lưới ở gần đây không anh?
Bà ấy, phải cô dâu vậy.
Không, bà đi cỗ mà giống mình ấy. <laughs> Không phải sống gì không.
Không phải.
Chắc nhiều không?
Có chứ, thằng Quân này là trai tân thì phải rút to.
Quân là trai tân anh ạ.
Để xe đây hay là lên xe lên trên đấy?
그래 그래 그래.
Đây lát nữa dễ đi hơn.
그래 그래 그래.
Đi bộ vào.
Đầu xe bỏ đây nhé.
Từ đây vào.
안녕. 55km 달려서 1시간 20분 달려서 왔습니다. 와, 경치 정말 죽여줍니다. 와, 바위가, 이거는 과일 바위가 많이 나고 있고요. 저쪽에 뒤쪽으로는 산이 엄청 많이 보이고, 자갈길 걷고 먼지 나는 도로 넘어가지고 힘겹게 어렵게 도착했습니다. 결혼식장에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신부 주인공입니다. 아, 여기 지금 현재 17도, 쩍띠 17도로 엄청 추워요. 바람도 많이 꽤 쌀쌀하게 불고 정말 많이 춥습니다. 밖에 차를 주차하고 조금 더 집은 안쪽으로 좀 더 걸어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오토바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시골에서 가는 결혼식, 저도 2년 전에 했지만 그런 결혼식이랑 같다고 보면 됩니다. 닌자 400.
결혼식 입구에요. 역시 사진들이 있습니다. 신랑, 신부 행복하게 사세요. 신정. 베트남 결혼식 옛날 우리 한국 전통 결혼식이랑 아직까지는 비슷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쪽에서는 음식을 진행하고 이쪽에서는 손님들을 이제 맞이를 하고 저희는 여기 앞에서 잠시 대기를 하고 있다가 안쪽에 자리가 나면 이제 음식을 먹으러 가는 그런 전통 예식장, 예식 형식, 저희 한국의 전통 예식 형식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의 신부입니다.
Gái chị ở trong nhà nó
저보다 3살 어리죠. 저보다 3살 어린 87년생 네, 신부예요. 신부가 준비해주는 차입니다.
Con gái chị. Em con gái em.
뭔가요? 첫째 딸, 둘째 딸, 네, 둘째 딸, 첫째 딸, 둘째 딸입니다. 준우보다 3개월 먼저 일찍 태어났어요. 한 400일 됐겠네. 요거는 녹차로 지금 18도로 추운데 몸을 녹일 수 있도록 따뜻합니다. 여기 음식들이 이렇게 있고요. 이 안쪽에서 이렇게 장식을 해놓고 안에서 음식을 먹습니다. 식전 행사죠, 식전 행사. 원래는 이제 내일 식이 있고 오늘은 식전 행사로 이제 사람들 초대해서 음주 가무를 즐기는 그런 행사가 됩니다. 무대도 세팅되어 있습니다. 음식이 상당히 많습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잡채, 수육, 오징어, 해산물, 새우 등 엄청 많아요. 이거 멀리서 왔다고 우리한테만 더 좋은 거 주는 것처럼. 축하해. 이렇게 기쁜 날 당연히 술이 있어야지. 술을 또 우리 신부님께서 술을 들고 오셨네. 저는 운전해야 되기 때문에 마시면 안 되고, 이제 저희 스태프 리더 뚜엔과 한 모금씩, 여자들은 한 모금씩은 할 것 같아요. 근데 베트남도 여성들이 술을 잘 드시는 분들은 아주 잘 드세요. 요거 소고기인데 엄청 달달하게 양념 소고기로 맛있네요. 남편 왔습니다, 남편. 네. 보통 여기 와서 이제 우리 결혼식에 왔다, 너무 고맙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인사를 하러 남편과 이제 신부는 각 자리별로 다 돌아가면서 이렇게 여기 와서 이제 감사하다는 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직원이 새우를 까줬어요. 고마워요. 아, 요건 먹방 찍어달라고 해서 찍는 겁니다. <laughs> 의사 동의를 받았습니다. 아, 배불리 잘 먹었습니다. 결혼 축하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이제 사람 구경도 하고 날씨가 좀 쌀쌀해서 이제 아우 춥네. 아까 18도였는데 지금은 뭐 15, 6도 정도까지 떨어진 것 같아요. 초저녁인데도 이렇게 춥네. 정전되었다가 다시 이제 전기가 들어왔네요. 아까는 정전이 되었던 거였어요. 요즘에는 베트남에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이제 결혼식장이나 이런 곳에 오면 사람들이 이제 예전에 다 봤던 사람, 뭔가 안면이 있으신 분들 그렇게 많이 느껴져요. 이제 제가 여기 베트남 생활 속에 흡수가 많이 되었다라고 해야 될까요? 드디어 사진 타임이 왔습니다. 아, 나 웃겨. 이런 거 보면 웃겨, 웃겨. <laughs> 정말 베트남 여성분들 정말 사진에 진심이십니다. 네, 한베 국제 결혼하신 분들이나 베트남 여자친구분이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정말 사진에 진심이십니다. 가장 중요한 돈봉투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아, 정문에서 사진을 찍는다는데 어두워서. 안녕 안녕. 어두워서 사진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Tối không chụp được. 어두워서 사진을 못 찍겠네.
Bảo anh Quân lắp lại, phải bảo anh Quân lắp một cái ở chỗ cây này này.
요새서 이렇게 찍으면 잘 나오겠네. 회사에서 일 때문에 못 오시는 분들이 못 왔던 직원들이 많아요. 그런 <clears throat> 직원들을 위해서 축의금만 전달하고 못 왔던 직원들을 위해서 이제 우리는 조그맣게 이제 또 음식을 조금 싸갑니다. 이런 게 베트남 분들의 따뜻한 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와, 바람 정말 많이 부네요. 여기도 오늘 사진 삼매경입니다. 사진에 진심인 분들, 오늘도 이렇게 베트남에 살일 갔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자들은 사진 찍는다고 하나도 안 추운 것 같은데 여기 이 친구, 와, 이 남자 보십시오. 벌벌벌벌 떨고 있습니다. 저 사진 뒤에서 저 막 벌벌벌벌벌 떨고 있습니다. 굳이 결혼 사진까지 저렇게 옮겨가면서 사진을 찍는 열정 인정해줘야 됩니다. 인정합니다. 정말 사진에 진심인 그들. 뭐 아무튼 결혼식장에 왔으니까 마지막으로 축가 한마디 더 하고. Chúc mừng nha. Chúc mừng 결혼 nha.
Cảm ơn nhá.
야, 아까 낮에는 몰랐는데 주변에 가로등이라고는 없어요. 새까맣습니다. 베트남의 시골은 이렇습니다. 새까매요. 아까 낮에는 정말 멋진 논밭들이었는데 뭐 당연하겠지만 밤이 되니까 새까맣네요.
Lần sau nhá.
아, 여기가 좀 더 이쁘다고 결국에는 밖으로 나왔는데 어두워요. 어두워서 카메라 플래시를 이용해서 조금 밝게 더 잘 나오게끔 노력하고 있는 여성분들입니다.
Máy thường chị chụp sáng lắm, không cần phải ấy đâu.
아, 오토바이 라이트까지 왔습니다. 오토바이 라이트까지 왔어. 근데도 어둡네. Cái này lên không được à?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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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